참 예수님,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. 오늘 말씀 산책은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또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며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. 오늘 복음 말씀은 많은 설교의 주제가 되었던 예수님의 비유입니다. 보통 오늘 복음에 대한 강론은 예수님, 교회 혹은 우리일 수 있는 씨 뿌리는 사람에 초점을 맞춥니다. 하나의 씨앗과 이것이 지닌 엄청난 힘과 가능성을 강조합니다. 결국 다양한 토양이 될 수 있는 개인 영혼 또는 각 본당의 공동체에 주목하게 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이 비유에서 또 다른 시각을 끄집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정반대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. 씨앗은 사람들의 삶에 심어졌습니다. 어쩌면 우리는 악마처럼 사람들의 마음에 심어진 그 말씀들을 한 번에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냉소주의, 회의론, 불신앙, 빈정됨 또는 조롱으로 악마 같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그들은 신앙생활을 그만둡니다. 어쩌면 우리는 이제 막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씨앗을 공격하는 유혹들과 같을지 모릅니다. 우리는 위기를 부풀리고 교회 내 정치를 조장하고 교회를 비난하고 그 강력한 씨앗이 싹도 트지 못하게 함으로써 이 씨앗이 깊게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. 교회 공동체 내 알력다툼과 같은 유혹들 때문에 우리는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납니다. 우리는 어쩌면 그 씨앗의 생명을 질식시키는 가시덤불 같을지 모릅니다. 우리는 신자들의 삶을 육적인 유혹들과 중독들, 그리고 복음을 확신하지 못하게 하는 이 시대의 얄팍한 흥미거리로 채웁니다. 그 결과 뿌려진 씨앗은 잘 익은 열매를 결코 맺지 못합니다. 이 비유가 우리에게 던지는 화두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에 뿌려진 하느님의 말씀의 씨앗을 존중하라는 것입니다.
교황 베네딕토 16께서는 이 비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미래는 그 씨앗 안에 있는 현재이다. 우리가 정신사납게 하고 행동으로 그 씨앗의 성장을 방해할 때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이 삶에서 열매를 맺도록 할 수 있는 개인의 미래를 강탈하고 있는지 모릅니다. 이 비유는 우리에게 그 씨앗의 성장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고 보장된 것이 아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. 이 씨앗은 상처받거나 심지어 파괴될 수 있습니다. 이 비유는 우리 인생에서 하느님 말씀에 해가 될 수 있는 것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에 있는 하느님 말씀에 우리가 해가 될 수 있는 일에 관한 것일지도 모릅니다. 우리는 다른 사람의 영혼과 삶에 있는 하느님의 말씀의 성장에 해를 줄 수 있거나 아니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는 둘 중 어느 일을 하고 있을까요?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. 감사합니다.